구독, 구독, 구독해줘요. 안녕! 안녕하세요, 섭이는못말려 조섭입니다. 오늘의 실험은? 네, 오늘 해볼 실험은 실험이긴 한데요. 시청자 제보는 아니고요. 제가 한 달 전부터 준비해왔던 그렇고 그런 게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요, 바로 요겁니다. 짜잔! 이게 뭘까요? 어? 냄새. 이게 뭐냐면요, 곰팡이입니다. <laughs> 곰팡이. 제가 이 곰팡이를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려고 <laughs> 한 달 전부터 이 곰팡이를 키워왔습니다. 참 별걸 다 보여주죠. 아무튼 이 곰팡이에 대해서 한번 파헤쳐 봅시다. 우리가 솔직히 살면서 곰팡이를 보면 으! 더러워! 이러면서 그냥 갖다 버리잖아요. 근데 저는 갑자기 호기심이 생겨갖고 이 곰팡이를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파헤쳐 볼 거예요. 자, 우선 열어볼게요. 어우, 냄새. 이게 어떤 냄새냐면요, 그 곰팡이 냄새 아시죠? 약간 쾌쾌한 냄새. 그 냄새가 나는데 이게 어떤 곰팡이냐면요, 딸기를 한 달 전부터 제가 딸기를 냉장고에 두지 않고 밖에다 두니까 이런 식으로 곰팡이가 생기더라고요. 곰팡이가 조금씩 생기더니 이렇게 수북해졌습니다. 곰팡이들이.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약간 곰팡이들이 약간 복슬복슬해요. 털이 있는 것처럼 약간 강아지 털처럼 복슬복슬한데, 요거는 제가 손으로 직접 만지긴 좀 그러니까 장갑을 끼고 요 녀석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갑을 낀 상태에서 요 곰팡이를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눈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곰팡이들이 약간 복슬복슬한데 이렇게 손으로 누르면은 움푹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얘를 뒤집어 보면은 으, shut the 으, 뭐야 이게. 이게 딸기의 씨앗들인데 좀 혐오스럽네요. 곰팡이가 겉과는 다르게 안쪽은 약간 축축하면서 습기가 좀 차있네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간 물기가 촉촉하게 남아있습니다. 근데 비주얼은 좀 너무 더럽네요. <laughs> 자, 요 곰팡이를 불로 태우면 어떻게 될지 한번 태워보도록 할게요. 어우, 냄새가 썩 좋지는 않습니다. 이게 불이 붙어야 되는데 불이 붙지 않고 이런 식으로 지금 겉만 이렇게 시커멓게 타고 있습니다. 불이 안 붙은 줄 알았는데 지금 뒤에는 이런 식으로 불 아지랭이들이 곰팡이를 태우고 있습니다. 근데 신기하게 불이 활활 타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서서히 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 곰팡이에다 물을 한번 부어볼게요.
곰팡이의 표면이 약간 복슬복슬하기 때문에 이 물을 부으면은 이 곰팡이가 물을 흡수할 줄 알았는데 이 표면에는 전혀 흡수를 못하고 이 안쪽으로 물을 흡수를 하고 있습니다. 곰팡이가 아까보다 좀 촉촉해졌습니다. 말랑말랑해지고. 자, 마지막으로 이 곰팡이를 전자레인지에다가 1분 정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어우 냄새. 어우 냄새. 어우. 제가 지금 전자레인지에다가 곰팡이를 데웠는데 어우 냄새가 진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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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Stop it!
진짜 고약합니다. 약간 괴 생물체 같네요. 빨리 갖다 버려야겠어요, 여러분들. 빨리 갖다 버려. 냄새나. 이게 무슨 냄새냐면요, 약간 한약을 태운 냄새? 아, 음식물 쓰레기 냄새는 아니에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곰팡이로 불로 지져도 보고 물도 먹여보고 전자레인지로 돌려도 봤는데 곰팡이는 곰팡이네요. 그 곰팡이만의 그 쾌쾌한 냄새가 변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느 누가 곰팡이를 키우겠습니까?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려고 제가 진짜 한 달 동안 딸기를 <laughs> 숙성시키고 곰팡이로 만들어서 이렇게 실험으로 보여드린 건데 앞으로 곰팡이 볼 일은 다시는 없었으면 좋겠네요. 네, 이상 섭이는못말려의 곰팡이 실험이었습니다. 어우 냄새. 안녕! 방에 냄새가 안 빠져 지금. 어우. 상태에서 자, 날려주면 됩니다.
그만 좀 해, 새끼야.